주아 협찬템이 들어간 초코 케일 바나나입니다. 색깔이 아주 요상하죠? 추석에서 초코 바나나 안 먹어봤는데.
맛있는 맛이야. 이것도 아주 맛있네.
그린 티 바나나는?
그것도 아주 맛있지.
그래.
응.
뭐가 더 맛있어? 초코랑 그린 티.
그날그날 땡기는 거. 비주얼이 너무 안 좋다, 근데.
맞아.
드세요. 그렇지 않아요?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그
그러면 날짜를 그거 피해서 정하면 될 것 같은데.
이천십구 포럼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우리 참석해 주신 분들께서는요, 자리 정돈해 주시길 바랍니다.